뭐라고?
아, 그래서 돌아가는 거구나.
<gasps> 왜, 왜 돌아간대?
어, 사람들이 때리려고 공격.
어. 사람들이 해쳤대? 어떡해. 혁이 너무 말 이쁘게 한다. 사람들이 해쳤니?
안녕.
잘 가.
난 데려온다!
돌아오나?
아니.
추운 나라로 가는 건가?
어머, 파리채. 어딨어?
여기 잠자리. 추운 나라로 돌아가나? 우리 저 이걸로 못 잡지. 고니 얼마나 큰데. 어, 저 고니는 어디로 가는 거? 고니 아닌가 쟤는? 헉, 멀리 가버렸다. 이제 안 보여, 혁아, 고니가. 헉, 멀리 가버렸나 봐. 봤어? 한 마리만 혼자 날아갔지.
어, 이거 뭔데?
어, 뭐 묻어, 물감 같은 거 묻었나 봐?
아, 이거 원래 안에 있던 거.
응.